구피를 키우다 보면 어항물이 갑자기 끈적해지는 경험 혹시 해보셨나요? 물도 끈적거린다니 이건 무슨 마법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끈적한 물이 구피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면 더 이상 웃을 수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유쾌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한번 들어보세요. 구피들은 먹고 또 먹고 그리고 열심히 배출합니다. 이 먹이 찌꺼기와 배설물이 물속에서 분해되면서 어항은 마치 생물 수프처럼 되기 시작해요. 이 생물 수프가 바로 물의 점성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그리고 이 수프 속에서 박테리아와 미생물들이 신나게 파티를 열기 시작하죠. 이 친구들이 점액질을 마구 생산해내면 물이 끈적끈적해지는 겁니다. 게다가 빛과 영양소가 풍부한 환경에서는 조류가 폭발적으로 번식합니다. 초록 물이 좋다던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바로 문제예요. 녹조류가 많아지면 물이 진짜로 끈적해집니다. 어항 내 pH가 변하거나 화학물질 농도가 달라지면 물이 더 끈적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레시피를 잘못 넣은 수프 같죠. 이제 물이 끈적해지면 구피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볼까요? 끈적한 물은 산소가 잘 들어오지 않게 만듭니다. 물고기는 숨이 막혀요. 상상해보세요. 수영장에서 산소가 부족하면 얼마나 답답할까요? 그리고 물고기 아가미에 끈적한 물이 달라붙으면 마치 코 속에 젤리가 들어간 것처럼 호흡이 힘들어집니다. 저기요, 숨 좀 쉬자고요. 끈적한 물은 병원균들에게는 천국입니다. 파티타임! 을 외치며 번식하는 병원균들은 물고기 건강을 망쳐놓습니다. 물고기의 피부와 비늘에 끈적한 물이 달라붙으면 자극을 주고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끈적한 껌을 피부에 붙이는 것과 같아요. 끈적한 물은 암모니아와 아질산염 같은 유해 물질이 많다는 신호입니다. 물고기들은 독약을 마시는 기분이야 라고 느낄 겁니다. 물고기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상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활동성이 줄어들거나 먹이를 잘 먹지 않게 됩니다. 마치 사람도 스트레스 받으면 입맛이 떨어지는 것처럼요. 이제 해결책을 알아볼까요? 끈적한 수프를 신선한 물로 바꿔주세요. 어항물을 정기적으로 교체하면 유기물 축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먹이 찌꺼기와 배설물을 자주 청소해주세요. 깨끗한 주방이 맛있는 요리를 만드는 첫걸음이듯 깨끗한 어항이 건강한 구피를 만듭니다. 조류를 제거하고 빛의 양을 조절하면 조류 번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초록 물 대신 맑은 물을 유지해보세요. 필터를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교체하면 물속 유기물과 미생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주방 후드를 깨끗이 하는 것과 같아요. 과도한 먹이 주기를 피하고 적절한 양의 먹이를 제공합니다. 과식은 사람이나 물고기나 건강에 좋지 않아요. 물고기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체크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조치를 취합니다. 이렇게 하면 끈적한 물 수프 대신 맑고 깨끗한 어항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구피들은 행복하고 건강하게 헤엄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끈적한 물은 안녕 이라고 말할 시간입니다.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